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거대한 함대가 부산 앞바다를 새까맣게 뒤덮었습니다. 일본 전역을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야망이 마침내 바다를 건너온 순간이었죠. 당시 일본군은 십오만 명이 넘는 대군으로 오랜 전국시대를 거치며 실전 경험이 풍부한 정예 병력이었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조선군에게는 생소했던 강력한 신무기, 조총이 들려 있었어요. 전쟁이 시작되자마자 부산 진성과 동래성은 불과 몇 시간 만에 처참하게 함락되었고 일본군의 진격 속도는 그야말로 파죽지세였습니다. 조선 조정은 제대로 된 저항 한번 해보지 못하고 무너져 내렸고 불과 이십 일 만에 수도 한양까지 내주게 됩니다. 임금인 선조는 백성을 버리고 의주로 피난을 떠나야만 했죠. 그야말로 국가는 존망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모두가 조선의 멸망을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역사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압도적인 군사력으로 조선을 멸망 직전까지 몰아붙였던 일본은 왜 결국 전쟁에서 패배하고 철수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우리는 흔히 그 답을 불멸의 영웅, 이순신 장군에게서 찾곤 합니다. 물론 이순신 장군의 활약은 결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거대한 전쟁의 승패를 단 한 사람의 영웅담만으로 설명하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여기에는 일본 스스로가 자초한 치명적인 전략적 맹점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거든요. 단순히 전투의 승패를 넘어 당시 동아시아의 국제정세와 조선 민중의 끈질긴 저항, 그리고 일본 내부의 한계까지 들여다봐야만 그 거대한 실패의 진짜 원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역사적 사실의 이면에 숨겨진 일본의 결정적 오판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모든 비극의 시작은 일본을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과도한 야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백 년이 넘는 전국시대의 혼란을 끝내고 일본의 지배자가 된 그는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고 주체할 수 없는 무사들의 에너지를 외부로 돌릴 필요가 있었죠. 그의 시선은 바다 건너 조선, 그리고 그 너머의 거대한 대륙, 명나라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계획은 조선을 길잡이 삼아 명나라까지 정복하고 나아가 인도를 포함한 아시아 전체를 아우르는 대제국을 건설하는 것이었어요. 정말이지 상상조차 하기 힘든 거대한 야망이었습니다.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그는 수년에 걸쳐 철저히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수십만 명의 병력을 동원하고 막대한 양의 군수물자를 비축했죠. 그리고 마침내 그의 군대가 조선 땅을 밟았을 때 초반의 전황은 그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듯 보였습니다. 일본군의 주력 무기였던 조총은 엄청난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수백 미터 밖에서도 두꺼운 갑옷을 뚫을 수 있는 이 신무기 앞에서 활과 창이 주력이었던 조선군은 속수무책으로 쓰러져 나갔습니다. 훈련도 역시 일본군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수많은 전투를 치르며 단련된 일본 병사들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조선의 방어선을 차례차례 돌파해 나갔습니다. 그들의 진격 속도는 너무나도 빨라서 마치 아무런 저항도 없는 것처럼 보일 정도였어요. 하지만 바로 이 경이로운 진격 속도 안에 일본 전략의 첫 번째 맹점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보급의 문제였죠. 전쟁은 단순히 싸우는 것만으로 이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병사들은 먹어야 싸울 수 있고 조총은 화약과 탄환이 있어야 위력을 발휘할 수 있거든요. 일본군은 너무 빠른 속도로 북진하는 바람에 자신들의 보급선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길어져 버린 겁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수만 명의 대군이 매일 소비하는 식량과 물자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일본은 이 물자들을 부산항을 통해 들여온 뒤 육로를 통해 북상하는 군대에게 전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조선의 지형은 일본에게 너무나 낯설고 험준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산맥과 강들이 보급 부대의 발목을 잡았고 제대로 된 도로망조차 없었죠. 비가 내리면 길은 순식간에 진창으로 변해 수레바퀴가 빠지기 일쑤였습니다. 한양을 점령한 일본군 선봉부대는 승리의 기쁨을 누릴 새도 없이 굶주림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본국에서 출발한 쌀가마니가 험한 산길을 넘어 평양의 병사에게 전달되기까지는 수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고 그 과정에서 많은 양이 유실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일본군은 현지에서 식량을 조달하는, 즉 약탈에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일본의 두 번째 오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조선이라는 나라와 그 백성들을 너무나 얕잡아 보았습니다. 일본은 조선이 별다른 저항 없이 자신들에게 길을 내어주고 명나라로 가는 길잡이 역할을 해줄 것이라 기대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조선의 백성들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일본군의 약탈과 만행이 계속되자 각지에서 백성들이 스스로 무기를 들고 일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작은 규모의 저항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은 일본군에게 심각한 위협이 되었습니다. 특히 길어진 보급로는 이들 의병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공격 목표가 되었죠.
험준한 지형에 익숙한 조선의 의병들은 산속에 숨어 있다가 소규모의 일본 보급부대를 습격하여 물자를 탈취하고 길을 끊었습니다. 한밤중에 소수의 병사들이 산길을 따라 힘겹게 식량을 운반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둠 속에서 수십 명의 의병이 함성을 지르며 나타나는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일본 병사들은 낯선 땅에서 길도 모른 채 고립되었고 보급품을 빼앗긴 채 굶주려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일본은 단순히 군사력만 믿고 전쟁을 시작했지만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지형에 대한 이해와 현지 민심을 얻는 데는 완전히 실패했던 겁니다. 불꽃처럼 타오르던 그들의 야망은 길어지는 보급선과 끈질긴 민중의 저항이라는 예상치 못한 암초에 부딪히며 서서히 그 기세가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전략적 오판은 군사적인 측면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당시 동아시아를 지배하던 국제 질서를 완전히 무시하는 외교적 오만을 저질렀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머릿속에서 조선은 단지 명나라로 가는 길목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조선을 침략하면 조선의 오랜 맹주였던 명나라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 대해 너무나 안일하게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명나라가 그저 방관하거나 혹은 개입하더라도 자신들의 강력한 군대 앞에 쉽게 무릎 꿇을 것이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이는 당시 동아시아의 역학관계에 대한 심각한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당시 조선은 수백 년간 명나라의 조공을 바치며 군신관계를 유지해온 가장 중요한 제후국이었습니다. 명나라의 입장에서 조선은 단순한 속국이 아니라 자신들의 심장부인 중원을 지키는 동쪽의 중요한 울타리, 즉 순망치한의 관계였던 겁니다. 만약 입술에 해당하는 조선이 사라지면 이빨에 해당하는 명나라가 위험해질 것은 자명한 이치였습니다. 일본이 조선을 침략했다는 소식은 명나라 조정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피난길에 오른 조선의 선조는 절박한 심정으로 명나라의 사신을 보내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명나라 조정에서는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파병을 반대하는 측에서는 막대한 군비 지출과 자국 군대의 희생을 우려했습니다. 명나라 역시 내부적으로 여러 문제를 안고 있었기에 섣불리 대규모 전쟁에 휘말리고 싶지 않았던 거죠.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일본의 야심을 이대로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는 주장이 거셌습니다. 만약 조선이 일본의 손에 완전히 넘어가면 다음 차례는 요동을 거쳐 북경이 될 것이 뻔했습니다. 일본군이 조선을 발판 삼아 명나라를 공격해 올 경우 그 피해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질 테니까요. 오랜 고민 끝에 명나라의 만력제는 마침내 조선 파병을 결정합니다. 이는 단순히 조선을 돕기 위한 결정이 아니라 자국의 안보를 지키기 위한 전략적 판단이었습니다. 압록강변의 명나라의 대군이 집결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만 명의 명나라 기병과 보병이 얼어붙은 강을 건너 조선 땅으로 진격하는 모습은 전황을 완전히 뒤바꾸는 거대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일본은 이제 조선군뿐만 아니라 당시 세계 최강대국 중 하나였던 명나라의 정규군을 상대해야 하는 처지에 놓인 겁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명나라의 참전 소식을 보고받았을 때 처음에는 그 심각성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자신의 군대가 명나라 군대까지도 충분히 격파할 수 있다고 자신했을지도 모르죠. 일본의 한성 안에서 히데요시가 장수들로부터 명나라 군의 규모와 편제에 대한 보고를 받으며 코웃음을 치는 장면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의 눈에는 오직 대륙 정복이라는 거대한 야망만이 불타고 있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의 오만은 곧 냉혹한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조총을 앞세운 일본의 보병 중심 전술은 평야에서의 대규모 기병전에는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명나라 군은 북방의 유목민족과 오랫동안 싸워오면서 강력한 기병 전력을 보유하고 있었죠. 평양성 전투에서 조명연합군은 일본군을 상대로 대승을 거두었고 파죽지세로 남하하던 일본군의 진격은 마침내 멈추게 됩니다. 이로써 일본의 전략은 뿌리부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단기간에 조선을 점령하고 명나라로 진격하려던 원래의 계획은 완전히 수포로 돌아갔고 전쟁은 기약 없는 장기전의 수렁으로 빠져들게 되었죠. 일본은 이제 동아시아에서 완전히 고립된 채 조선과 명나라라는 두 개의 거대한 적을 동시에 상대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한 것입니다. 외교적 고립과 국제 정세에 대한 오판이 불러온 대가는 이처럼 치명적이었습니다. 전쟁이 길어진다는 것은 곧 막대한 돈이 계속해서 빠져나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본의 세 번째 맹점은 바로 자신들의 경제적 한계를 고려하지 않은 채 무리하게 장기전을 벌였다는 점에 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으킨 이 대규모 전쟁은 일본의 국력을 총동원하는 사업이었습니다. 수십만 병력의 급료와 식량, 무기와 탄약, 그리고 바다를 건너는 함선들의 유지비까지 전쟁 비용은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수준이었죠. 전쟁 초반에 빠르게 승리하여 조선의 물자를 약탈하고 전쟁 비용을 충당하려던 계획은 앞서 말한 보급 문제와 의병의 저항, 그리고 명나라의 참전으로 인해 완전히 틀어졌습니다. 전쟁이 일 년, 이 년 길어지면서 일본 내부에서는 점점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에 동원된 다이묘, 즉 지방 영주들은 자신의 영지에서 쥐어짤 수 있는 모든 것을 쥐어짜 병력과 군수물자를 조달해야 했습니다.
이는 곧 영진의 백성들의 삶이 피폐해지는 결과로 이어졌죠. 일본의 한 농촌 마을에서 젊은 남자들은 모두 전쟁터로 끌려가고 남은 노인과 여자들이 깡마른 논밭을 갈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수확한 곡식의 대부분은 전쟁 물자로 증발당하고 그들은 굶주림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전쟁의 화마는 조선뿐만 아니라 일본 본토의 민초들의 삶까지도 잿더미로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경제적 압박을 더욱 가중시킨 결정적인 존재가 바로 조선의 수군, 이순신 장군이었습니다. 일본은 육로 보급이 곤란해지자 서해와 남해를 통해 직접 군수물자를 전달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만약 이 해상 보급로가 뚫렸다면 일본군은 한반도 곳곳에 주둔한 병력에게 비교적 원활하게 물자를 공급할 수 있었을 것이고 전쟁의 양상은 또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조선 수군은 일본의 이러한 계획을 철저하게 분쇄했습니다. 한산도 앞바다에서 학익진을 펼쳐 일본 수군을 괴멸시키는 장면은 너무나도 유명하죠. 견고한 판옥선이 날렵하지만 내구성이 약한 일본의 세키부네를 향해 돌진하며 거대한 함포를 발사합니다. 포탄에 맞은 일본 군함들은 순식간에 불길에 휩싸여 바닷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배에 가득 실려있던 쌀과 무기, 화약들도 함께 수장되는 것이죠. 이순신의 연이은 승리는 단순히 몇 번의 해전에서 이긴 것을 넘어 일본군의 대동맥과도 같은 해상 보급로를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전략적 결과를 낳았습니다. 육지에서는 의병들이 보급로를 괴롭히고 바다에서는 이순신이 보급 함대를 격파하니 한반도 내륙 깊숙이 진출해 있던 일본군은 완전히 고립된 섬과 같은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식량과 탄약이 떨어진 일본 병사들은 굶주림과 추위, 그리고 질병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들의 사기는 땅에 떨어졌고 승리에 대한 희망도 점차 사라져갔습니다. 이처럼 조선 민중의 자발적인 저항과 이순신 장군의 눈부신 활약은 서로 맞물리며 일본의 경제적 한계를 극명하게 드러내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낫과 괭이를 들고 봉기한 이름 없는 의병들과 압도적인 전력차를 뛰어난 전략으로 극복한 조선 수군은 일본의 전쟁 수행 능력을 근본부터 뒤흔들었던 거죠. 일본은 단순히 칼과 총으로 눈앞의 적을 쓰러뜨리면 승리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전쟁은 그보다 훨씬 복잡한 것이었습니다. 한 나라의 경제력, 보급 능력, 그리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의 저항 의지까지 모두 포함되는 총력전이었던 겁니다. 일본은 이 모든 것을 간과했습니다.
피폐해진 조선의 농촌 풍경 속에서도 잿더미 속에서도 꺾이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민초들의 강인한 생명력은 일본군에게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거대한 벽이었습니다. 이처럼 일본의 발목을 잡은 것은 단순히 외부의 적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본의 발목을 잡은 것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군대의 저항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계산에 전혀 들어있지 않았던, 그러나 강철보다 단단하고 거대한 세계에 보이지 않는 벽이 일본의 거대한 야망을 가로막고 있었던 것이죠. 이 벽들은 처음부터 그 자리에 있었지만 승리에 도취한 일본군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을 뿐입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천하정복이라는 꿈이 동아시아의 거대한 현실 앞에서 어떻게 부서져 내렸는지 그 필연적인 붕괴의 과정을 지금부터 면밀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벽은 바로 조선이라는 땅과 그 땅에 뿌리내린 사람들의 끈질긴 저항의지 그 자체였습니다. 일본은 조선을 정복의 대상으로만 봤을 뿐 그 안에 살아 숨쉬는 사람들의 마음을 전혀 읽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일본군 장수가 점령한 마을의 창고를 열었다고 상상해 보시죠. 창고 안에는 쌀가마니가 가득 쌓여 있어야 마땅했지만 텅 비어 있고 바닥에는 타다 남은 잿가루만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조선 백성들은 적에게 군량을 내어주느니 차라리 스스로 불태워버리는 길을 택했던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물자 손실을 넘어 일본군에게 심리적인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짓밟고 있는 이 땅의 사람들이 결코 자신들에게 협력하지 않을 것이라는 차가운 현실을 마주하게 된 것이죠. 또 다른 장면을 그려볼까요? 깊은 밤, 산속의 작은 암자에서 갓을 쓴 선비들과 승려들이 촛불 아래에 모여 앉아 있습니다. 그들은 평생 북과 경전만 가까이 했던 사람들이었지만 손에는 녹슨 창과 조잡하게 만든 죽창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낮에는 농사를 짓고 밤에는 군사 훈련을 하는 의병이었습니다. 일본군의 입장에서 이들은 정규군이 아니기에 무시할 만한 존재처럼 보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의병들은 조선의 지리에 익숙했고 지역 사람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으며 일본군의 보급로를 유령처럼 습격했습니다. 작은 개미떼가 거대한 코끼리를 괴롭히듯 전선 곳곳에서 일어난 의병 봉기는 일본군의 진격 속도를 늦추고 그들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가시가 되었습니다. 일본군이 한양을 점령하고 승리의 축배를 들고 있을 때 그들의 등 뒤에서는 이미 거대한 반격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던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간과한 첫 번째 벽, 민중의 저항이었습니다. 두 번째 벽은 일본이 스스로를 세상의 중심으로 여겼던 외교적 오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조선을 명나라로 가는 길목 정도로 여겼습니다.
그는 명나라가 수십만 대군을 파병하여 이 전쟁에 본격적으로 개입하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전략 보고서에는 명나라의 참전 가능성이 매우 낮게 평가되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는 동아시아의 국제 질서를 완전히 잘못 읽은 치명적인 오판이었습니다. 당시 명나라에게 조선은 단순한 이웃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명나라의 안보와 직결된 가장 중요한 완충지대, 즉 순망치한의 관계였기 때문입니다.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는 말처럼 조선이 무너지면 다음은 바로 명나라 자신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죠. 평양성 전투는 이러한 일본의 오판이 어떤 비극적인 결과를 낳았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평양성을 점령하고 있던 일본군 장수 고니시 유키나가는 성벽 너머로 다가오는 거대한 군대의 깃발을 보고 처음에는 조선의 패잔병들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곧이어 땅을 울리는 말발굽 소리와 함께 압록강을 건너온 수만 명의 명나라 정규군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 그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을 겁니다. 명나라 군대는 일본군이 지금까지 상대해왔던 조선 관군과는 차원이 다른 조직력과 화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 전투의 패배로 일본군은 한양 이북의 땅을 모두 잃고 남쪽으로 후퇴해야만 했습니다. 이 순간 전쟁의 양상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일본은 이제 조선 하나가 아닌 당시 세계 최강대국 중 하나였던 명나라를 상대로 총력전을 벌여야 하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인 거죠. 히데요시의 오만한 계획이 국제정세라는 거대한 벽에 부딪혀 균열이 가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벽은 일본 내부에서부터 그들을 갉아먹고 있던 경제적 한계와 지속 불가능한 전쟁 시스템이었습니다. 전쟁은 결국 돈과 물자의 싸움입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단기간에 조선을 정복하고 그곳을 발판 삼아 명나라의 막대한 부를 약탈하여 전쟁 비용을 충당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계획은 두 개의 거대한 벽, 즉 조선의 저항과 명나라의 참전으로 인해 완전히 어그러졌습니다. 전쟁은 기약 없이 길어졌고 일본은 상상 이상의 전비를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나고야성에 앉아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책상 위를 상상해 봅시다. 그의 앞에는 승전보가 아니라 각 지역 다이묘들이 보내온 막대한 전쟁 비용 청구서와 병력 손실 보고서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을 겁니다. 다이묘들은 전쟁이 길어지면서 자신들의 영지가 피폐해지고 재정이 바닥나는 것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이 남해의 제해권을 장악하면서 일본의 해상 보급로는 사실상 끊겨버렸습니다. 이는 최전선에 있는 일본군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굶주림과 추위에 시달리는 병사들의 사기는 땅에 떨어졌고 이들은 전투보다는 약탈에 더 혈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잿더미가 된 조선 땅에서 약탈할 것조차 남아있지 않았죠. 한 일본군 병사의 편지에는 이곳은 생지옥과 같다. 먹을 것은 없고 밤마다 의병들의 습격에 잠을 이룰 수 없다는 절규가 담겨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처럼 전쟁의 동력 자체가 내부에서부터 서서히 꺼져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일본의 거대한 야망은 이 세 개의 벽, 즉 조선에 꺾이지 않는 저항 의지, 예상치 못한 명나라의 전면 개입, 그리고 지속 불가능한 보급과 경제적 한계라는 거대한 장벽에 부딪혀 산산조각 나고 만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각각 독립적으로 작용한 것이 아니라 서로 얽히고 설키며 일본의 패배를 재촉하는 거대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갔습니다. 조선 민중의 저항은 일본군의 발을 묶었고 길어진 전선은 보급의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바로 그 약해진 틈을 명나라의 대군이 파고들었고 이순신의 수군은 일본의 마지막 숨통이었던 보급로를 완전히 끊어버렸죠. 이는 단순한 군사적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상대에 대한 철저한 무지와 자신의 힘에 대한 오만한 과신, 그리고 국제정세에 대한 시대착오적인 인식이 빚어낸 필연적인 결과였던 셈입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칼과 총만으로 한 나라를 정복할 수 있다고 믿었지만 한 민족의 정신과 역사, 그리고 복잡한 국제관계의 역학까지 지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의 꿈은 결국 동아시아의 거대한 현실 앞에서 허망한 신기루처럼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 사백여 년 전의 전쟁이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과거 일본의 조선 정복 시도와 그 실패 원인에 대한 다각적인 분석은 지금 이 순간에도 국제관계와 전략 수립에 있어 오만과 오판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하는지를 보여주는 귀중한 교훈이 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압도적인 힘만으로는 지속가능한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진정한 승리를 거둘 수 없습니다. 상대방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그 민족이 가진 저력에 대한 깊은 이해가 선행되어야 하며 변화하는 국제정세의 흐름을 냉철하게 읽어내는 지혜가 무엇보다 중요함을 이 역사는 우리에게 똑똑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임진왜란이라는 참혹한 비극 속에서도 꺼지지 않았던 저항의 불꽃과 위기를 극복해낸 선조들의 지혜는 시대를 넘어 우리에게 깊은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수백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우리는 역사의 거울 앞에서 과연 무엇을 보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깊이 있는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